증인은 그 이 증인이 이 메모의 우상단에는 열여섯 명이라는 글자, 이건 지금 삭제가 되어 있죠. 원래는 열네 명, 열여섯 명 이렇게 써 있었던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방금 말씀드린 대로
네, 제가 질문하겠습니다. 이 메모를 제, 제출한 것은 십이월 십일일 검찰 조사가 마치고 나서고요. 이건 김어준의 뉴스공장입니다. 박선원 의원실에서 제공한 것이고요. 이 명단을 확대해 보겠습니다. 십이월 육일 날 증인이 정보위에 가서 어, 그 진술을 하셨고, 박선원 의원이 이 김어준 뉴스공장은 십이월 십이일입니다. 여기에 제공된 이 명단에는 열네 명과 열여섯 명이 선명하게 있습니다. 십이월 육일 날 박선원에게 이 명단을 제공했을 때는 왜 열네 명인지 열여섯 명인지 특정되지 않다가 검찰에
우리 변호인님께서 이미 잘 알고 계시네요. 제가 그날 그 여인형 사령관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중간에 적다 그만뒀다 그랬지 않습니까?
네.
하지만 듣기는 들었죠. 그러니까 기억은 하고 있었죠. 하지만 기억에 있는 내용을 옮기다 보니까 약간의 착오가 있어서 열네 명인 것 같기도 하고 열여섯 명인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처음부터 똑바로 다 받아 적었으면 아주 정확하게 딱 떨어질 건데 중간에 제가 적, 적으면서 뭐 조금 약간 감정적인 부분도 있고 이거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다 보니까 좀 정확하지 않은 부분을 나중에 복귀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약간 좀 오류가 있었던 것이고, 그러면 뭐 쉽게 말하면 미친놈이라 그러면서 왜 다시 복귀했냐. 아무리 그래도 일단 지시를 받은 부분이고 사령관에게 들은 부분이니까 그 정리는 좀 해놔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다시 정리를 한 것입니다.
네, 그 여인형 사령관으로부터 받았던 그 명단을 받았던 사람들이 대부분 다 이름으로 진술을 하고 있습니다.
네.
증인이 진술대로 여인형이 증인에게 명단을 불러줬다면 당시에 급박하고 정신이 없던 상황이었을 텐데, 그럼 사람 이름을 쭉 불러줬을 텐데 전 헌법재판관, 대법관, 전 선관위원장, 노총위원장이라고 직책까지,
네. 네. 그렇죠. 방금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거는 그 주-, 제가 처음에 이름을 받아 적은 게 아니라 옮겨 적은 거라고 했죠. 사실 저는
그러면 이 명단은 정확하지 않은 거네요.
아니죠. 아, 그거는 뭐 제가 보기에는 변호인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판단하시는데 저 그냥 사실만을 설-, 설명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단 일 번 받아 적어, 받아 적었다.
네, 그리고 일 조
받아 적었는데 그 어두운 곳에서 서서 전화를 받으면서 빠르게 받아보다 보니까 심지어는 나도 잘 못 알아듣겠더라. 더구나 명, 그 이름을
제 질문은 사람 이름이 아니라 왜 직책으로 써 있었냐, 이걸 여쭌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옮기면서 그 옮기면서 제가 보기에는 그 김명수가 누군
네, 생략하시죠. 네. 증인 시간이 갑니다. 메모 하단에
예, 옮겨 적는 과정에서
메모 하단에 일 조 이 조 축차 검거 후 방첩사 구금시설의 감금조사 검거를 요청 위치조가라고 써 있었는데 중요도에 따라 일 조 이 조 축차 검거 후 방첩사 구금시설의 감금조사를 했는데 그럼 일 조 이 조 축차 검거라고 했는데 일 조와 이 조가 누군지는 기억하십니까?
잘 모르겠습니다.
네.
그때 일 조와 이 조를 일 조, 이 조로 나눠서 축차 검거한다고 했는데 저한테 명단을 볼 때는 일 조가 누구, 이 조가 누구 이렇게 부르지는 않고 그냥 명단을 쭉 불렀습니다.
네, 증인은 방첩사 내 구금시설이 없다는 것을 알고 있나요?
모릅니다.
그럼 이걸 불러준 방첩사령관 여인형은 방첩사에 구금시설이 없다는 걸 몰랐을까요? 네, 삼십삼 항 여쭙겠습니다.
어느 저, 네.
증인은 검찰에서 그 계엄 당일 이십이 시 오십삼 분경 대통령과의 통화에 대해서 조태용 국정원장에게 보고를 하면서 제가 대통령님께로부터 전화를 받았습니다.
네.
대통령님께서 원장님이 미국 출장을 가셨는지 아셨나 봅니다. 대통령님께 방첩사를 지원하라고 합니다. 방첩사가 이재명, 한동훈을 잡으러 다닙니다. 라고 보고드렸다라고 진술했죠.
그렇습니다.
조태용 국정원장은 계엄 선포를 위한 국무회의에 참석을 해서 불과 이십 분 전까지 대통령과 함께 있다가 국정원에 복귀한 사람입니다. 대통령이 이십이 시 오십삼 분경에 국정원장이 미국 출장을 간 줄 알고 증인에게 지시를 했다는 건 이상하지 않나요?
이상하죠? 저도 이상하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데도 그 국정원 그 조태용 원장님께서 어, 국무회의 갔다 왔다는 말씀을 안 하셨고 대통령이 이미 뵙고 왔다는 말씀도 저한테 안 하셨습니다.
네. 다음 여쭙겠,
제가 언제 알, 어, 어떻게 알게 됐냐면 조태용 원장님께서 말씀을 해주셔서 한 게 아니라 그 다음날 언론에 나와서 알았습니다.
네. 다음 날 아침에, 다음 날 아침에 알았죠.
네.
네. 그래서 삼십육 강 여쭙겠습니다. 대통령은 그 이십이 시 오십삼 분경 전화에 대해서 아까 그 국무회의가 다 끝나고 나서 당시에는 국정원장이 미국에 가 있는 줄 알고 그 국정원장 부재시에 그 직무대리인 일 차장인 증인에게 전화를 해서 한두 시간 뒤에 전화할 테니 대기하고 있으라라고 말을 했는데 국정원장이 비서실장의 전화를 받고 국무회의에 참석을 해서 그 비상계엄 선포를 하고 난 이후에 아까 전화 대기를 하고 있으라는 그 말이 생각이 나서 아까 국정원장이 한국에 있다는 말을 왜 안 했냐. 국정원이 대공수사를 해야 되는데 대공수사권이 없어졌으니 방첩사를 도와라. 방첩사령관 육사 후배니 방첩사를 도와 정보가 있으면 정보를 주고 간첩들 싹 다 잡아들이라 라고 말을 했다는데 증인의 워딩과 미묘하지만 굉장히 큰 차이가 있는데 어떤가요?
지금 어디 있는 말씀이십니까?
이건 대통령의 말씀 제가 지-, 질문을 한 겁니다. 대통령이 이렇게 진술을 했다고요.
아, 그러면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너무 빨리 말씀을 하셔갖고 잘 못 알아들었습니다.
대, 대통령께서는 이십이 시 오십삼 분경 전화에 대해서 아까 국정원장이 한국에 있다는 말을 왜 안 했냐? 국정원이 대공수사를 해야 되는데 대공수사권이 없어졌으니 방첩사령관이 육사 후배니 방첩사를 도와서 정보가 있으면 정보를 주고 간첩들 싹 다 잡아들이라 라고 말했다는데 증인의 말과 다른데 어떤가요?
대통령님이 누구한테 하신 말씀이십니까?
증인에게요.
저한테요?
네.
어, 뭐 일부 유사한 내용도 있긴 합니다만 어, 제가 기억하는 부분하고 조금 차이는 있는 것 같습니다.
증인은 검찰에서 대통령이 싹 다 잡아들여 라고 말을 했다고 했는데 싹 다는 누구를 지칭하였나요? 라는 질문에 구체적인 얘기는 없으셨다 라고 대답을 했고 비상계엄 선포에서 반국가 세력을 언급하셨기 때문에 반국가 세력을 전부 잡으라는 의미로 받아들였고 방첩사를 도우라는 것이기 때문에 구체적 임무는 방첩사가 진행할 것이고 저희는 지원 업무를 하는 것으로 이해했습니다. 라고 대답했죠.
예.
결국 구체적인 얘기는 하지 않는데 증인 혼자 그렇게 이해한 것 아닌가요?
뭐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증인은 계엄 선포 후에 그 열 시 사십오 분경 여인에게, 여인형에게 전화를 했지만 여인형이 전화를 받지 않았죠.
네.
여인형이 바로 리턴 콜이 와서 일 분 삼 초간 통화를 했지만 별다른 말이 없었죠. 여인형이 계속해서 분주하게 통화만 받아놓은 채로 말을 하지 않아서 바로 통화를 종료했죠.
아니요, 물어봤죠. 방금 말씀드린 대로 국방차관에게도 물어봤고 또 여인형 사령관에도 지금 상황이 비상계엄이라고 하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따라서 물어봤는데 그 여인형 사령관이 어, 저희들도 비상계엄을 모르고 있었고 그냥 위에서 시키는 대로 하고 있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단편적인 답변만 하고 추가적으로 세부적인 설명은 없었기 때문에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방첩사도 이 상황을 모르고 있었어? 라는 궁금증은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그 대통령과 통화를 마치고 삼 분 후인 그 이십이 시 오십팔 분경 증인은 여인형에게 전화를 하여 사십팔 초간 통화를 하였지만 여인형이 폰만 들고 통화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어서 통화를 마쳤다라고 했는데 맞나요?
그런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증인은 이전 대통령과의 통화에서 여인형 방첩사령관과 계엄과 관련하여 통화를 해보라는 지시는 아니었나, 아니었나요? 라는 질문에 직접적으로 그런 워딩은 없었습니다. 라고 답했죠.
뭐 끝나고 난 다음에 바로 방첩사령관한테 전화해봐 그런 말씀은 없으셨습니다.
네. 증인은 아까 두 차례나 여인형이랑 통화를 했는데 여인형이 통화를 받기만 하고 제대로 된 대화를 나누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팔 분 뒤인 이십삼 시 공육 분경 먼저 다시 전화를 하였죠.
일단은 대통령으로 지시받은 건 저고 발등에 불 떨어진 건 저니까 제가 전화를 했죠.
네, 증인은 이때 이 분 사십칠 초간의 통화에서 여인형이 체포 명단을 불러줬다라고 진술을 했는데, 아까 두 번의 통화에서 여인형이 상황이 분주해서 대화조차 할 수 없었던 상황이었다라고 했고, 그리고 지금 이, 이 즈음에서는 그 여인형은 김용과의 화상 그 회의가 제대로 연결되지 않아서 굉장히 분주한 상황이었습니다.
네.
이러한 상황에서 여인형이 증인에게 명단을 불러줬다라고 주장을 하시는 것인가요?
당시 여인형 사령관이 어떤 분주한 상황인지에 대해서는 전 설명하지 않았고, 저는 어, 여인형 사령관이 이야기하는 대로 듣고 기억하는 것을 그대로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네, 계엄 당일 국정원장, 그리고 일 차장, 이 차장, 삼 차장, 그리고 기조실장 등이 참석하는 정무직 회의는 이십삼 시 삼십 분경부터 십여 분간 진행되었죠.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증인의 일 차장 산하 부서장 회의는 정무직 회의가 끝나고 사십여 분간 진행이 됐죠.
음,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납니다만 그렇게까지 오래되지는 않았고요. 왜냐하면 어, 일단 열한 시 삼십 분에 정무직 회의는 원장님께서 소집을 하셨고, 그 원장님께서 아마 외부에서 들어오는 시간 동안 이, 삼 차장과 각 차장 산하의 부서장들을 비상 소집해서 정무직 회의에서 어떤 지침이 있으면 그 지침을 받기 위해서 산하 부서장들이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사십 분까지 아니라고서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정무직 회의 때 원장님을 뵙고 다른 차장들이랑 같이 공유할 수 없었던 부분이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말씀을 못 드렸고, 바로 이어서 그 원장님께 꼭 그 방금, 어, 대통령님의 지시와 여인형 사령관으로 들은 내용들을 전달하기 위해서 독대보고를 신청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아주 빠른 시간에 끝나고 그 원장님실에 관련된 보고를 하러 갔던 것으로 기억이 됩니다.
오 분 더 쓰시겠습니까?
저희도 오 분 더, 네, 오 분 더 이어하겠습니다.
예, 오 분 더 주세요.
네. 그 증인의 진술이 엇갈리고 있다고 조선일보 기자, 기사에서도 나왔던 부분인데요. 그 방금 소추인단이 지-, 똑같은 질문을 했을 때 그때는 회의 직후에 보도, 그 보고를 드렸다라고 진술을 했고요.
아니요, 그때 그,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제 질문이 끝나고 답해 주시죠.
네,
증인이 국정원장에게 보고한 시기에 대해서 이천, 그 십이월 십일일 검찰 조사 때는 정무직 회의 후 일 차장 산하 부서장 회의를 마치고 다시 올라가서 독대를 했다라고 했다가 일월 이십이일 국조특위 오전에는 정무직 회의에서 어떻게 그런 중요한 얘기를 안 할 수 있냐, 정무직 회의에서 말을 했다고 했다가 국조특위 오후에는 정무직 회의에서는 아무래도 민감한 상황이기 때문에 말을 할 수 없어서 정무직 회의가 종료하고 나서 독대를 했다라고 진술이 변했는데 도대체 언제 보고를 한 겁니까?
맞습니다. 예, 변호인님, 그거 물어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지 않아도 그 조선일보에 그런 기사가 나와서, 어,
핵심만 말하시죠.
언제 보고를 했다는 것인가요?
제가 이십이일 날 오전에 이렇게 얘기했는데 오후에는 이렇게 얘기했다라고 말이 바뀌었다고 얘기하는 게 이어지지 않습니까?
언제 보고하셨냐고요?
어, 일단 제가 오전에 얘기할 때는 열 시, 열 시 오십삼 분에 대통령으로부터 보고를 받고, 그 전화를 받고 지시를 받은 다음에 열한 시 공육 분에 방첩사령으로부터 내용을,
잠시만요, 증인. 그게 증인의 진술이 왜 어떻게 바뀌었는지 지금 해명하시라는 게 아니라 언제 보고를 하셨는지 하나의 사실을 이야기하시라는 겁니다.
예, 그거는 정무직회가 끝나고 산하부장하고 간단한 회의가 끝난 다음에 바로 독대 보고를 원장님께 신청해서 그 다음에 보고가 이루어졌습니다. 좀 더 얘기해도 됩니까?
아니요. 그 증인은 그 명단을 듣고 나서 어떻게 감히 그렇게 체포를 하러 다닐 수가 있냐, 이게 무슨 일이냐라고 해서 마치 증인의 대단한 신념이 있어서 체포를 하지 않은 것처럼 진술을 하셨는데요. 여기 조서를 보시면 증인이 진술한 조서입니다. 방첩사가 이재명, 한동훈을 잡으러 다닙니다 라고 했음에도 조태용 국정원장이 아무런 말도 없었습니다. 그러자 제가 원장님 최소한의 지침, 지침과 방향을 주셔야죠 라고 말씀드리니 박차고 나갔다라고 했죠. 증인은 신념 때문에 안 한 게 아니라 조태용 국정원장이 별 반응이 없어서 안 한, 증인의 진술에 의한다 하더라도 그렇지 않습니까?
어, 변호인님, 제가 가지고 있는 신념이 뭐가 그렇게 중요하겠습니까? 어, 제가 뭐 제 신념에 의해서 했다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네, 그렇게 진술이 바뀐 걸 꼬집는 겁니다.
다만 저희들도 다 조직을 운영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네, 다음 사항 여쭙겠습니다. 증인은 작년 십이월 사일 오후 네 시경 조태용 국정원장에게 대통령이 민주당 이재명 대표에게 전화를 하여야 한다, 이재명을 만나야 한다라고 말한 사실이 있죠.
아니, 없습니다. 만나라고 한다고 말씀드린 적 없고 이런 부분들을 설명하기 위해 야당 대표하고 통화 한번 하시죠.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네, 증인은 제시된 인터뷰에서 제가 용산 대통령실의 의견을 개진하고 국정원장에게는 이재명 대표와 통화해볼 것을 권유한 것이다 라고 설명했다라고 했죠.
예.
조태용 국정원장은 계엄이 있었던 엄중한 시기에 증인이 국정원의 정치개입 금지, 정치적 중립, 중립 위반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여 증인을 경질하기로 마음먹고 대통령에게 증인의, 증인의 사표를 받아야겠, 받아야겠다라고 했다는데 어떤가요?
그걸 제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조태용 원장님 마음인데.
예, 증인이 경질된 이유가 그 체포를 하지 않아서 경질되었다는 건 증인의 생각인 거죠.
그렇습니다.
십이월 사일 네 시 오십칠 분에 전화입니다. 이 증인이 대통령에게 비화폰으로 전화를 했지만 전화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증인은 이 검찰에서 이 통화 내역에 대해서 제가 휴대전화 통화 내역을 보다가 대통령 번호를 잘못 누른 것이고 실제 통화를 하진 않았습니다. 라고 진술하였죠.
예.
증인 대통령 번호를 잘못 눌렀다고 말한 전화는 증인의 개인 폰이 아니라 대통령하고만 통화를 하는 비화폰인데 잘못 누를 수가 있나요?
대통령하고만 통화하는 건 아니고요. 어, 안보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관계자들하고 하는 건데 특히 그날은 어, 대통령하고 그 통화했던 기억이 언제지? 그 시간을 한번 확인해 보기 위해서 대통령 전화의 통화 내역을 눌러본 것이었습니다.
네, 증인이 이때 통화를 한 거는, 전화를 누른 것은 사 일 오후 네 시경 국정원장에게 이재명하고 통화를 한번 해, 해보시라 라고 건의한 것이 국정원장으로부터 반응이 그 미덥지 않자 대통령에게 직접 건의를 하기 위해서 전화를 했는데 통화가 안 된 거 아닌가요?
어, 만약에 그런 정도로 제가 대통령께 전화드릴 일이 있으면 왜 제가 아까 어, 텔레그램의 메시지가 올라와 있던데 왜 그거를 안보실 일 차장을 통해서 보냈겠습니까? 제가 바로 전화해서 건의를 드리지.